곱셈 공식 활용 이제 문제 우리가 풀어볼 건데, 자, 이거 배우기 전에 우리가 이제 앞서 배웠던 곱셈 공식 한 번만 우리가 정리해서 가보자. 자, 첫 번째로 배운 게 뭐냐면, 첫 번째 a 플러스 b 두 수의 합의 전체 제곱, 이거 어떻게 풀어주냐 했냐면 앞에 있는 거 제곱, 그 다음에 둘이 곱해줘. A 곱하기 b를 곱해주면 ab가 될 것이고 거기에 두 배, 그럼 2ab가 될 거야. 그 다음에 b 제곱, 그러니까 뒤에 있는 거 제곱, 이런 식으로 풀어주자 이거지. 두 번째가 이제 두 수의 빼기의 전체 제곱인 거야. 그럼 이제 여기도 마찬가지로 앞에 있는 거 제곱, 그 다음에 둘이 곱해줄 건데 a 곱하기 마이너스 b가 되는 거니까 얘는 마이너스 ab가 되고 거기에 두 배, 그럼 마이너스 2ab, 그리고 뒤에 있는 거 제곱, 마이너스 b를 제곱한 거니까 b제곱. 그 다음에 세 번째, 얘는 지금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 얘는 지금 앞뒤 숫자 똑같이 여기 여기 똑같아. 근데 여기 이제 가운데 부호만 다른 거를 합차 공식이라고 했기 때문에 앞에 있는 거 제곱, 그지? 앞에 있는 거 제곱 빼기 뒤에 있는 거 제곱, 이렇게 봐주자 이런 거야. b제곱. 그다음에 네 번째, 얘는 조금 뭐 어렵다 싶으면 그냥 전개해주면 되는 거긴 한데 ax, x 플러스 a, 그 다음에 x 플러스 b, 얘는 이제 봐봐, 얘는 지금 당연히 이게 먼저이기 때문에 x제곱 나오는 건 맞아. 그리고 나서 여기 x의 계수 같은 경우는 두 수의 합이야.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여기 있는 값과 여기 있는 값의 합을 여기다 적어주면 되고, 그 다음에 상수항 같은 경우는 아까 여기 있는 이 값과 여기 있는 값의 곱을 적어주면 된다 이거야. 방법은 이건데 모르겠으면 얘 각각 이렇게 전개해줘도 해도 괜찮아. 그 다음에 5번 같은 경우는 이제 얘도 그냥 실수 줄이려면 그냥 전개해주는 게 좀 더 편할 거야. 이런 식으로 그냥 얘를 우리가 그냥 간단하게 전개해주자면 얘랑 얘랑 곱해주게 되니까 AC x제곱, 얘랑 얘랑 곱해주게 되니까 플러스 ADX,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곱해주니까 BCX, 얘랑 얘랑 곱해주니까 BD, 이런 식으로 될 거야. 자, 그런 다음에 동류항끼리 계산을 해주게 된다면 얘는 지금 AD 플러스 BC의 전체 X 이런 식으로 바꿀 수 있고 BD 이런 식으로 는 거를 우리가 지금까지 이렇게 배웠다 이거야. 이거를 토대로 우리가 이제 밑에 있는 문제를 우리가 풀어보겠다 이런 건데, 자, 여기 보면은 51의 제곱을 곱셈 공식을 이용해서 계산해 달라 이렇게 나와 있어. 물론 얘를 그냥 51 곱하기 51 해주면 되는 거 맞지만 문제에서 요구하는 대로 곱셈 공식을 이용해서 풀어보자 이런 거야. 그럼 얘는 지금 어떻게 쓸 수 있냐면 50 플러스 1의 전체 제곱 이렇게 적어준다도 전혀 문제가 없지. 그럼 얘는 그냥 우리가 앞서 배웠던 여기 1번 공식인 거니까 이거대로 우리가 한번 풀어본다라고 한다면 50을 제곱한 거니까 2500이 나올 거야. 그 다음에 50 곱하기 1을 하면 50 나올 거고 거기에 2배 해주게 되면 100.
그리고 뒤에 있는 숫자를 제곱해주게 된다면 1. 이거 해주게 된다면 2601 같은 게 정답이 되겠다. 이런 거야. 자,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물론 얘도 70 플러스 9의 제곱 이렇게 풀어줘야 되는 건 맞지만 좀 더 깔끔하고 좀 정갈하게 자, 가자 이거야. 뭐 상관은 없는데 얘를 이렇게도 봐줄 수 있다 이거지. 80 마이너스 1의 전체 제곱 이런 식으로. 그치? 자, 그러면 이제 얘의 제곱 그럼 6400 나오겠네. 빼기 둘이 곱하게 되면 마이너스 80이야. 거기 두 배 해주게 된다면 마이너스 160. 그리고 마이너스 1을 제곱했기 때문에 플러스 1이야. 자, 이거 계산해주게 되면 이거 얼마냐 근데? 여기서 160 빼니까 4, 2, 그럼 6, 2, 6, 2, 3, 9 같은 게 정답이 되겠네. 그러면 이거가. 네. 자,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가서 얘도 한번 보자면 얘는 뭔가 딱 보였을 거야. 딱 이런 식으로 50 플러스 5, 50 마이너스 5 이런 식으로. 자, 그럼 이렇게 되면은 앞뒤 숫자가 똑같아. 근데 가운데 부호만 달라. 그러면 이제 앞에 있는 거 제곱해주게 된다면 2500이야. 그 다음에 빼기 뒤에 있는 거 제곱해주니까 이렇게 나와. 결국 이거 빼주게 되면 2475 같은 게 정답이 되겠다. 이런 거지. 자, 그 다음에 여기 밑으로 내려가서, 아, 잠깐, 여기 하나 더 있구나. 이거 한 번 더 보자면 얘는 이거로 볼 수 있지 않나 이거야. 100 플러스 2, 100 플러스 5 이런 식으로. 자, 그럼 얘는 그냥 우리가 한번 전개를 해주자고. 그냥 어려워 보인다고 하면은, 자, 얘랑 얘랑 곱해주니까 이제 만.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곱해주니까 500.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곱해주게 된다면 200이야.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곱해주니까 10 나와. 10. 이제 계산해주게 된다면 1710 같은 게 정답이 되겠다. 이런 거지.